이제 일단 13번 자연수의 분할의 이제 그 기본적인 의미니까 집합 A, B, C, D를 두 개의 집합으로 분할하는 방법의 수를 구하시오 이랬단 말이야. 스털링인가 뭐 이런 사람이 만든 스털링 들어봤지? 뭐 그런 사람이 이런 거 왜 만들었는지 모르겠어. 자, 이게 뭐라고? 뜻이야. 네 개의 원소가 있는 집합을 두 개의 부분 집합으로, 두 개의 부분 집합으로 나누는 거거든. 두 개. 그러면 이제 뭐가 선택이 남았죠? 세 개하고 하나로 선택하는 게 남았죠. 그지? 그 네 개를 이제 두 개로 이제 두 군데로 말하면 뭐가 있어, 이거? 두 개, 두 개죠? 그래서 뭐가 돼? 자, 4C에 3. 뭐 나머지는 뭐 1C1 자동이니까. 얘는 뭐야? 2C에 2, 뭐 4C에 2 곱하기 2C에 2 한다면 뭐야? 2 factorial 나눠줘야죠? A, B, C, D나 C, D, A, B는 같은 거니까. 다시 한번. 이게 무슨 얘기냐면 봐봐. 이게 이렇게 되잖아. 그죠? 그 전에 이게 만약에 봐봐. 이렇게 되면 세 개를 구해주면 네 개 중에서 세 개를 택하기만 하면 되지. 근데 그전에는 뭐야? 이게 다 공으로 똑같았었지. 그럼 어떤 공이 와도 상관없으니까 세 개하고 하나로 하는 방법 한 가지밖에 없었다고. 그 전에 공을 하는 건 이거 한 가지 방법밖에 없었잖아. 3 더하기 1. 자연수의 분할. 그죠? 1, 1, 1 뭐 이런데. 여기는 뭐냐면 ABC 다르기 때문에 뭐야? 가지수가 좀 늘어난다고. 자연수의 분할은 쭉쭉쭉 줄여서 되게 조금이잖아. 뭐 1 더하기 1 더하기 2 이렇게. 같은 것들이 생겨서 그런 거야. 근데 얘는 뭐야? 다 다른 거잖아. 그지? 가지수가 조금 더 늘어나는 거야. 그건 알고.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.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순열이랑 똑같은 개념이다. 근데 이게 시험에 나오냐? 안 나오는 거지. 됐어요? 됐어? 그래서 답이 모두 몇 개? 7개 이렇게 나오는 거야. 자.